네스프레소 호환 캡슐을 찾고 계신가요? 스타벅스 하우스블렌드 네스프레소 캡슐 커피는 집에서도 카페 퀄리티의 커피를 손쉽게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스타벅스 시그니처 블렌드의 균형 잡힌 풍미를 그대로 담고 있어 부드러운 산미와 견과류, 카라멜 향이 조화된 중간 바디감의 커피를 제공합니다. 캡슐 추출 시 풍부한 크레마와 진한 향이 퍼져 아메리카노, 라떼, 아이스 모두 잘 어울립니다. 또한 네스프레소 오리지널 라인 머신과 완벽한 호환성을 자랑하며 포장 상태도 깔끔해 마지막 캡슐까지 신선한 향을 유지합니다. 30개 입 대용량 구성으로 가성비도 뛰어나며 가족이나 동료들과 함께 나눠 마시기에도 좋습니다. 커피를 사랑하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